벨라크 차단. 아트리간 앞으로 가지 마세요. 아트리간 앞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. 나 휩쓰기 맞으시면 안 돼요. 저렇게 나 혼자 저렇게 투명한 블루님처럼 해주시면 돼요. 저렇게 해주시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
뭐래? 아,
흔하지 않지.
아, 흔하지 않아요.
이런 식,
여러분 아트리간으로 오세요. 지금은 아트리간으로 오시는 거예요.
아, 이런 식으로 모함하기 있나?
아트리간 치시는 거예요.
야,
투명한 블루 한 번 더. 설치류님 꽃 올린다 조심. 싸라기님도 조심. 아트리간 치시면 돼요. 아트리간. 아트리간 계속 쳐주세요. 자, 지금 이제 벨라크로 이동하실 거거든요. 벨라크 이동하셔서 차단 좀 봐주세요. 벨라크 이동 차단. 뼈톱에 쓸리시면 안 돼요. 벨라크 차단 좀 잘 봐주세요. 오드펠님 나이스. 좋아요.
자리 좋아요, 아주.
붙여주세요. 최대한 붙여주시면은 감사합니다.
<laughs> 귀 계속 투볼림이네.
아, 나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. 딜을 못하게 만드네. 빡치게.
벨라크 차단 끝까지 봐주세요. 아트리간 치세요. 아트리간 설치류님, 꾸루장님 다 넘어오시고 아트리간 치세요. 근들분들 뒤쪽으로 뒷다리로 이동. 기사님 피하시고.
Really good.
돌풍이 곧 끝납니다. 이제 끝날 거예요. 조금만 참으시고 벨라크 차단 바로 봐주세요. 벨라크 차단 바로.
또 나야?
아, 나야.
아니구나.
뼈톱이에요. 지금 벨라크 치시는 겁니다. 지금은 벨라크 치시는 타이밍.
아트리간 붙여주시면 감사해요.
돌풍이에요. 돌풍. 아트리간 치세요. 아트리간. 나오세요. 바깥으로. 엔드 마무리 할게요. 어떤 거 치셔도 상관없어요.